안녕하세요, 칠봉이 팀장입니다. 오늘 칠봉이가 조선 및 기자재 종목군들 또 가지고 왔는데, 자, 첫 번째는 HJ중공업이야. 오늘 칠봉이가 요거를 좀 말씀드릴 건데, 얘는 자, 미친 종목이다. 정말 이것만 알아두시면 됩니다. 무조건 이 말은 쓸어 담으라는 말씀입니다. 이에 따라 조선 기자재 음봉이 나오면서 조정이 나오면서 하락하고 있지요. 이거 싹 다 3일 안에 폭등 또 옵니다. 신들린 예언을 말씀드리는 거야. 무조건 조선 그리고 기자재 그리고 엔진까지도 먹을거리가 명확하게 나와 있는데 지금 완벽한 기회입니다. 주목하셔야 돼요. 로봇과 바이오, 반도체, 조선은 완벽한 지금의 폭등 먹거리라고 로또 같은 수익이 나온다고요. 그러니까 지금 주식시장이 사이코 같은 불장 아닙니까? 폭등은 앞으로 지속될 겁니다. 지금 이게 너무너무나 무섭기 때문에 오늘도 코스피 주가지수, 코스닥 주가지수 빠졌다가 올라가면서 요렇게 회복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만큼 강하다라는 거야. 지금 돈이 들어오는 게 하루에도 자 1조 3천억 원이라는 이 코스피의 주가지수를 끌어올리는 이 돈이 지속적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완벽한 지금 사이코 불장이라고. HJ중공업이 강한 시세를 보여주고 조정했다가 여기서 놀다가 강하게 올라갔죠. 무조건 음봉 때 잡으셨어야지요. 칠봉이가 매일같이 HJ중공업 올려드렸어. 그런데 지금 이 상황에서 여기 신고가 34,350원을 기록하고 여기서 지금 놀고 있어. 이거 지금 여기서 놀고 있을 때가 기회야, 기회. 완벽한 기회라고요. 주가라는 것이 이렇게 바닥 부분부터 박스권에서 저점은 높아지고 마찬가지로 이 매물대 소화하면서 계속 계속 빼꼼 빼꼼 빼꼼질을 하면서 여기서 놀아요. 그러다가 이 단기 이평선 신고가 기록한 후에 여기서 논다고. 여기서 노는 걸 주목해야 된다고. 그래야지만 자, 에너지를 응축하고 이렇게 돌파 시세가 나와요. 그러면 올라가도 자, 또 어떻게 됩니까? 여기 단기 이평선 5일선에서 논다고. 주가가 이렇게 놀잖아. 그러면은 안 빠지고 놀면 어떻게 된다? 계속 놀잖아. 놀다가 어떻게 된다? 이런 거 나온다고, 이런 거 나온다고, 이런 거 나온다고요. 이런 거 나온다고. 그러니까 HJ중공업은 지금 투자 경고 종목이죠. 증거금 100%죠. 이에 따라서 지금 조선주가 폭락하고 마찬가지로 기자재 떨어지고 있는 가운데 어떻습니까? 지금 유일하게 투자 경고 종목인데도 거래량이 가장 많고 잘 버텨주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유일하게 버틴다고. 그런데 이거 투자 경고 끝나봐. 어떻게 되겠어? 마스가 진척시에 가장 먼저 폭등할 종목이 어떠한 종목이다? HJ중공업이라고. 지금 기회라고요. 기회. 지금도 프로그램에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마찬가지로 자, 외국인이 오늘도 사지요. 마찬가지로 이러면서 외국인의 누적 매수세는 좋아지고 보유 비중은 적어지고 있지만 무조건 이제 투자 경고가 풀리면 이거 여기서 밟고 올라간다고. 땅, 땅, 땅! 이렇게. 그러니 HJ중공업 칠봉이가 누누이 영상을 올려드리잖아요. 자, 여기 한번 보세요. 8일 전에도 올라가든 내려가든 파세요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큰 함정이 있다. 여기까지 눌렸다 갈 것이다. 결국에는 올라가. 그러니까 HJ중공업 마찬가지로 4일 전에도 투자 경고 당했을 때도 이럴 때 이때 올라가고 나서 아직까지 팔자리가 아니다. 그러면서도 딱 13일 전에도 이때 무조건 쓸어 담아라 신들린 예언까지도 9일 전에 해드렸어. 이랬던 HJ중공업 어떻게 됐습니까? 강한 시세로 계속 올라갔습니다. 그만큼 칠봉이가 자신이 있기 때문에 개별 종목으로 올려드리는 겁니다. 그러니 칠봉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믿음과 정직 신뢰를 바탕으로 칠봉이 영상 1초도 스킵 없이 보시면 이 조정이 조선과 조선 기자재의 조정이 자 언제 끝날지 언제 다시 올라갈지 명확한 폭등에 폭등에 폭등을 알려드릴 거예요. 지금까지도 폭등 잘 먹고 계시잖아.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그 증거 자료까지 다 보여드릴 겁니다. 그러니 구독 꼭꼭 눌러주셔야겠죠. 주가가 상승할 때는 이 상승분을 즐기시면 됩니다. 하지만 주가 빠지거나 횡보할 때 걱정되시잖아. 어디까지 빠질지 더 빠지지는 않을지 그걸 칠봉이가 끝까지 매일같이 케어를 해드리면서 완벽한 이 폭등을 안겨드린다고요. 그러니까 구독 꼭꼭 눌러주시고 좋아요는 칠봉이에 대한 사랑입니다. 사랑. 눌러주신데 단 1초도 걸리지 않아요. 1년 365일 하루도 안 빠지고 이렇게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완벽한 폭등을 안겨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에다가 딱 두 글자 폭등이라고 남겨주시면 말하는 대로 원하는 대로 무조건 이루어집니다. 그러니 칠봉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가라는 것이 자 이렇게 저점을 높여주고 이 매물대가 소화가 된 뒤에 강하게 오릅니다. 그러면서 올라갔다 음봉 줬다 올라갔다 음봉 하나 줬다 이렇게 신고가 나온 뒤에 주가가 여기서 놀아야 돼. 이렇게 단기 이평선에서 놀아야지만이 다시 한번 에너지를 응축했다가 어떻게 된다? 주가라는 것이 이렇게 에너지를 응축했다가 또 이걸 뚫는 양봉이 출하가 됩니다. 그러면 이때 들어가시면 돼. 그러면 어떻게 되냐? 힘이 강하다라는 거 아니야. 또 올라가는 거야. 계속 또 올라가는 거라고. 그러다가 여기서 또 한번 놀잖아. 또 놀잖아. 그러다가 어떻게 돼? 또 장대 양봉이 나오는 거야. 그러다가 마찬가지로 한번 이런 신고가 기록하고 나서 주가가 좀 빠져요. 그런 뒤에 단기 이평선이 자 여기서 이것이 5일선과 11선이 깨지면서 21선까지 내려와. 그럼 요럴 때 한번 정리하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HJ중공업이 지금 이때라고. 이때 여기서 놀 때 어떻게 하라고? 매수를 하셔라. 무조건 갑니다. HJ중공업은. 칠봉이가 우리 구독자가 2만여 명이 넘는 우리 공부방에서 분명히 자, 잘 보셔라. 투자라는 것은 조선기자재 급등을 준비하는 흐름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감이 잡히실 만한 이런 모멘텀을 마찬가지로 맥점에 잡아드렸습니다. HJ중공업 7월 31일부터 완벽한 타점에 잡아드렸어. 9,000원에. 그날이 바로 언제야? 이날 아닙니까? 이날부터 잡아드렸어. 바닥에서 저점이 높아지고 이 매물대 소화하는 구간에 잡아드리니까 강한 시세 나오고, 여기서 또 놀다가 이거 매물대 소화하니까 또 폭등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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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등이 나오고 있다고. 5일선을 따라가잖아요. 이거 안 깨지잖아. 깨져도 아리가또야. 왜냐? 칠봉이가 분명히 말씀드렸어. 이거 깨지면 여기까지도 떨어질 수 있다. 어디? 11선. 하지만 여기를 밟고 올라갈 시나리오 첫 번째, 여기서 놀다가 올라갈 시나리오 두 번째, 바로 장대 한번 뽑을 시나리오 세 번째. 이런 걸 무조건 주식은 시나리오를 잘 따지고 들어가야 돼. 그에 따른 대응을 잘해야 되고 손익비를 잘 따져가지고 진입하셔야 된다고. 마찬가지 지금 시장에서도 자, 실시간 종목순위 1위가 바로 G2G 바이오야. 바이오 딱 뜨잖아. 로봇주 오늘 시세 강하잖아. 그럼 조선주들은 원조격으로 올랐잖아요. 원전과 마찬가지로 조선이 가장 빠르게 올랐어. 그러니까 조정이 어느 정도 오는 거고, 로봇은 수급이 뒤늦게 들어와서 지금 강한 시세를 보여주니까 계속 오르면서 계속 순환매를 타는 겁니다. 이러한 가운데 지금도 바이오 종목 좋지요. 그러니까 칠봉이가 마찬가지로 오늘도 9월 15일 칠봉이 바이오 시그니처 G2G 바이오 오전 9시에 잡아드렸습니다. 실시간으로 5,000명이 넘게 보셔요. 그런 가운데 G2G 바이오 어떻습니까? 마찬가지로 오늘 고가 대비 시가 대비 고가 16% 넘게 올라가잖아. 분봉상 차트를 보라고요. 제발 좀. 이거 칠봉이가 자 어떻게 했어? 9시에 주가 빠지자마자 야 기회가 왔다 이러자마자 바로 잡아드리니까 지금 오전 9시에 강한 시세 주고 지켜주고 올라가고 지켜주고 올라가고 그러면서 또 신고가 나오는 이러한 흐름. G2G 바이오 칠봉이가 오늘 잡아드렸지요. 마찬가지로. 그런데 이것뿐만 이것어? 칠봉이가 우리 DS경제 속보에 이렇게 자 주말 되기 전에 저번 주에 분명히 여기 날짜 뜨죠. 이틀 전에 올려드린 어떠한 종목 케어젠 한번 보셔라. 신들린 예언을 공개해드렸습니다. 그때가 바로 요때야. 요때. 요때 잡아드렸다고. 요때 어떻게 한다? 바로 당장 쓸어 담으라. 완벽한 장대양봉 폭등 맥점자리다. 신들린 접신 예언을 공개해드렸습니다. 이랬던 종목이 케어젠 오늘도 어떻게 됐어? 마찬가지로 13% 가까운 상승을 보여주잖아.
자, 이때가 언제야? 금요일 아닙니까? 금요일. 그러니까 이거 매물대 돌파하면서 이 강한 시세가 올라오고 마찬가지로 칠봉이가 이렇게 괜히 구독자가 2만여 명이 넘는 것이 아니고 칠봉이와 함께라면 무조건 행복한 투자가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조선주 떨어지면 어떻습니까? 기회라는 것이 다시 생기는 건데, 매수 찬스가 생기는 건데, 주가라는 건 떨어졌다가 올라갑니다. 떨어졌다가 올라갑니다. 결과물을 보세요. 제발 바로 앞에 나무를 보지 말고 큰 숲을 보시라고. 그러니 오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다 잡아드려서 완벽한 수익과 완벽한 행복함을 드립니다. 그러니 문자로 숫자 3만 적어서 5017 9028번으로 숫자 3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주시면 명확한 우리 슈퍼개미로 가는 100% 무료 공부방 구독자가 2만여 명이 넘어요. 우리 가족분들 구독자가 요렇게 많기 때문에 아무 종목이나 추천을 드릴 수가 없다고. 잘못해서 추천 나가면 주가 빠지면 어떻게 돼요? 다 이탈하신다고. 그런데 칠봉이가 4년여 기간 동안 한 명으로 시작해서 지금까지 완벽한 맥점을 잡아드려서 결과물로 완벽한 폭등 시세를 보여드렸기 때문에 이렇게 구독자가 많은 것이고, 칠봉이는 절대 먼저 전화나 문자 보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바빠, 이럴 시간도 없어. 그런데 막 검색기 보내주겠다, 자료 보내주겠다, 이에 따라서 댓글창 못 적게 막아놨다, 죄다 죄다 사기꾼입니다. 믿지 마세요. 칠봉이는 믿음과 정직 신뢰를 바탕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문자로 숫자 3만 적어서 5017 9028번으로 숫자 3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주시면 우리 공부방 실시간으로 입장 가능한 링크를 보내드립니다. 그럼 구독자가 왜 많은지 바로 여기 이 돋보기 창을 통해서 원하시는 종목을 검색해보세요. 관련된 뉴스, 호재, 이슈, 맥점, 타점, 그리고 멘탈까지도 다 잡아드리고 있어요. 칠봉이가 7월 달부터 명확하게 6월 시장은 상승의 몸풀기에 불과했기 때문에 2차 상승은 더 강력한 모습이 연출될 예정이고, 중간중간 시장 조정에 걱정하거나 불안해하지 마시고 제발 지금 시장 상승장에 베팅하셔라. 지금 완벽한 상승장 아닙니까? 코스닥 주가지수를 보세요. 사상 최고치를 경신을 하고 있습니다. 코스피 주가지수 보세요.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완벽한 사이코 같은 불장이라고. 조정은 언제든지 나올 수 있지만 아직 우리의 시장은 갈 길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훨씬 더 지금 2차 상승은 1차 상승보다 더 강력하다고. 그러니 마찬가지로 조선 기자재들 조정이 나오지요. 하나하나 오늘 뜯어볼까요? 한국카본은 자 어떻게 됐습니까? 길게 보시라고 계속 우상향하는 가운데 이 종목을 잘 보세요. 단기 이평선 21선을 딱딱 그어봐. 이렇게 기준으로 봤을 때 이거 이 아래로 내려오면 무조건 쓸어 담아야 돼. 아래로 내려오면 무조건 쓸어 담아야 돼. 결국엔 올라가잖아, 올라가잖아, 올라가잖아. 그러니까 계속 일어난 흐름을 보여줄 것이고, 동성 화인텍도 마찬가지야. 여기 단기 이평선 21선을 기준으로 보라고요. 제발. 떨어질 때 떨어질 때 올라가잖아. 그럼 지금 이탈했지. 더 빠질 수 있어요. 이 말은.
그러면은 떨어질 때 어느 정도 딱 지지가 명확하게 나오겠지. 어디서? 바로 여기서 놀았잖아. 저항으로 작용이 되는 이 부분까지 떨어졌다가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요. 동성 화인텍 마찬가지로. 그 다음 태광 보셔야지요. 태광은 아직도 위에 건에서 놀고 있어. 그러면은 빠지거나 빠지거나 한번 할 때 어떻게 돼요? 좀 2, 3일 빠지지. 요렇게 빠지지, 빠지지, 이렇게 빠지지. 그러면 주가가 지금 이 고가에서 이 매물대를 뚫었기 때문에 여기서 논다라는 거잖아. 그럼 여기서 밟고 올라가는 장대 한번 하나만 딱 꽂히면 그때 진입하시면 돼요. 지금 갖고 계신 분들은 엉덩이 무겁게 잘 갖고 있으면 되고, 성광밴드도 마찬가지로 자, 한번 21선 이탈하면 마찬가지로 이탈하면 이런 식으로 주가가 빠져요. 그럼 얘 습성이야 이게. 그러니까 지금도 이탈하잖아. 습성이라니까. 얘 색깔이야 이게. 그러니까 빠지다가도 어느 정도 지지 구간을 보고 나서 다시 재진입하는 이런 방향성을 잡으면 됩니다. 그러면서 지금 이 박스권에서 주가가 놀고 있잖아. 지금 주가가 그런데 어떻게 되고 있어? 저점은 높여지고 있잖아. 저점은 높아지고 있잖아요. 그러면 어디까지야? 저항은 마찬가지로 보이고 지지 구간이 마찬가지로 여기까지 빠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아닙니까? 그럼 여기서 다시 한번 맥점에 들어가시면 되잖아. 신규 진입하시는 분들은 지금은 완벽한 기회라고요. 기회. 1승도 마찬가지. 자, 칠봉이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5일선 깨지면 이거 자 여기까지도 빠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시나리오를 무조건 갖고 진입을 하셔라. 이러한 종목군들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 1승도 강한 시세 주고 이 매물 소화하고 강하게 90도 각도로 올라가면서 저점은 높여줬고 이에 따라 강한 시세로서 이렇게 고점 try로 지금 주가가 놀고 있는데 지금이 1승은 완벽한 매수 타이밍이 됩니다. 이거 분명히 3일 안에 결과 나와요. 폭등한다고 그때 가서 후회하지 마시고 지금 무조건 주식은 손익비를 잘 따지고 그에 따른 대응을 잘 하시면 됩니다. 그걸 칠봉이가 명확하게 도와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우리 공부방 무조건 들어오세요. 확실한 곳에 베팅을 하시라고요. 괜히 구독자가 많은 게 아닙니다. 문자로 숫자 3만 적어서 이 번호로 숫자 3번만 딱 하나 보내주시면 우리 공부방 바로 입장 가능해요. 현대힘스, 삼영엠텍 마찬가지로 얘도 빠지죠. 강하게 처음으로 조정과 얕은 조정, 얕은 조정 그러다가 지금 5일선이 깨졌어. 그런 가운데 지금 보여주잖아. 이런 거는 마찬가지로 양봉이 출하가 될 때 그때를 기다리는 거야. 지금도 엄청나게 빠졌는데 프로그램 매수세 보라고. 지금도 외국인 수급이 들어오잖아. 계속. 왜 그럴까? 그만한 이유가 있어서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상승 조정 나왔다. 이게 요번에 올라가면 더 크게 가려고 조정을 조금 더 받는 겁니다.
그런 가운데도 지금 삼영엠텍 같은 경우에는 어떻고 있어? 지금 지켜주잖아. 자리를 빠졌는데도 지켜주잖아. 더 크게 안 빠지잖아. 그럼 뭐야? 다시 한번 올라가겠다라는 힘을 우축하고 있다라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 오리엔탈 정공, SK오션플랜트 마찬가지로 이러한 종목군들 마찬가지로 자 KSP, KF도 마찬가지로 칠봉이가 오늘도 조정을 받고 있는 케이프라는 이 종목이 강한 시세 나왔다가 지금 주가가 빠지고 있습니다. 걱정 많이 되시죠? 하지만 오늘이 완벽한 매수 타이밍이 될 거야. 그러니까 칠봉이가 케이프 같은 경우에도 8월 28일부터 잡아드렸죠. 8,750원. 그날이 언제입니까? 자, 이날입니다. 이날 왜 잡아드렸을까? 올라갔어. 조정받았어. 강한 시세 줬어. 그리고 그만큼 빠졌어. 그러면 올린 만큼 빼버린다. 아따 막 강하다. 세력주 아닙니까? 그런 가운데 이걸 돌파하는 시세가 나오는 이 저점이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그런 가운데 이 양봉이 출하가 될 때 딱 들으니까 이 완벽한 타점에 이 강한 시세까지 올라갔어요. 그리고 나서도 마찬가지로 9월 10일 날 또 특급 조선 3사에 납품하는 조선 기자재 땅땅땅 케이프를 12,140원에 이날 잡아드렸지요. 마찬가지로 이날이 언제입니까? 9월 10일 아닙니까? 그러니까 9월 10일 딱 이날 또 잡아드리고 그 다음날 시세 장대 양봉 나오고 지금 딱 이 눌리는 조정 구간 여기가 지금 오늘이 완벽한 이 맥점이 된다고요. 완벽한 타점이 된다고요. 그러니까 지금 잡으시는 분들 이거 이제 돌파하는 시세 나오면 이제 이거 뚫고 간다고. 그럼 2차 대시세가 나와요. 마찬가지로 KSP도 마찬가지고 지금 딱 일전의 저항과 지지 구간까지 떨어졌잖아. 그러니까 지금이 완벽한 맥점이라고. 지금 우리나라 코스피 지수 추이를 보시면 어떻습니까? 강하게 올라갔다 여기서 놀다가 이 매물대를 뚫으면서 강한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자금력이 지금 뒷받침이 되는 시장이야. 불장이야. 이에 따라서 외국인의 기관의 순매수 상위가 여기 보시면 자 반도체가 들어왔습니다. 이에 따라서 자 금융주, 네이버 마찬가지로 이런 기관의 수급이 좋지만 아무래도 외국인의 수급이 더 중요하지요. 그러니까 HJ중공업도 엄청나게 사들이는 거고 SK하이닉스 사들이는 거고 이에 따라서 전력과 조선과 반도체 그렇게 사들이면서도 마찬가지로 HJ중공업 유상증자 2천억 원이 나와도 부채는 줄이고 MRO 진출 박차하기 위해서. 왜냐? 조선의 슈퍼사이클 아닙니까? 그러니까 최대 주주인 누가 에코프라임 마린 퍼시픽을 상대로 2천억 원 유상증자 나왔지요. 그런데 주가가 크게 빠졌어? 안 빠졌잖아. 그 말은 뭐야? 호재라는 소리 아니야. 그런데 이제 9월 달에 뭐가 있습니까? 금리 인하가 있어요. 그러면 마찬가지로 HJ중공업은 건설 부분과 조선 부분이 강합니다. 그럼 건설 비중 매출도 이제 올라갈 거야. 왜냐? 금리 인하가 되면 이 PF 돈을 빌리는 게 어느 정도 수월해지잖아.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조선도 그렇고 동맹의 힘으로 한미 조선함 협력에 대한 모멘텀, 이에 따라 잠수함까지도 나오죠. 군함 건조 기대감 바로 이 MRO 수주까지도 무조건 투자 경고 지금 HJ중공업 없었잖아요.
이거 더 날뛰기면서 올라갔을 거야. 지금 이 정도 살짝 멈춘 것만 해도 다행이라고 생각하시고 제발 바로 앞에 나무를 보지 마시고 큰 숲을 보세요. 미래를 볼 줄 알아야 돼. 그 힘을 키워야 된다고. 그러니까 유상증자 결정한 기업들도 보더라도 어떻습니까? 공시가 나와서 주가가 올라가는 종목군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왜냐, 신규 사업 진출. 마찬가지로 HJ중공업 뭐 때문에 유상증자 했습니까? 이 MRO 사업을, 바로 이 마스가 프로젝트 사업을 좀 더 확실하게 구체적으로 띄워드리기 위해서 유상증자 한 거 아닙니까? 그럼 주가 올라가지요. 이에 따라서 자금을 재무구조 개선에 친환경 고부가가치 건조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서 유상증자 했다라고 하잖아. 그에 따라서 마스가 프로젝트, MRO 프로젝트 투자 자금 등을 사용할 예정으로 유상증자 했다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바로 이 MSRA 이게 무엇입니까? 바로 한미 함정 정비 협약이야. 이것이 이제 곧 체결이 될 거야. 그럼 해군 보급체계 사령부와 협의를 이어나가면서 MRO에 대한 이 확실한 도장을 찍을 종목이 바로 HJ중공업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된다고. 그러니까 지금 줍줍줍 무조건 음주땡 무엇이냐, 음주땡 음봉 줄 때 thank you하고 쓸어 담아야 될 때입니다. 지금 조선주 그리고 기자재주 엔진주까지도 지금 사상 최고치 찍고 더 올라가니까 연말까지도 추가 상승은 된다. 무조건 된다. 상승에 더 무게를 두고 있다라고 지금 모든 증권가에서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칠봉이가 명확하게 지금은 조선의 슈퍼사이클이기 때문에 최소 3년 이상 갑니다. 이에 따라서 오른 만큼 얕은 조정 후에 재폭등이 온다고, 더 큰 폭등을 기다리고 있다고. 이에 따라 조정 시 완벽한 기회가 되는 것이고 엉덩이 무겁게 끌고 연말까지 무조건 가세요. 칠봉이 믿고 따라오세요. 케어까지 해드리면서 매도 사인까지 드리잖아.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지금 사이코 불장인데 한 명이라도 누락되는 분들이 있으면 안 됩니다. 이 수익을 완벽하게 먹여드릴 거야. 또 먹여드릴 거라니까. 그러니까 반도체, 바이오, 전력설비, 조선, 로봇까지도 싹쓸이 해야 된다고요. 지금 밤을 새워서 칠봉이가 잠도 안 자고 전 시장 전 업종 분석을 했는데 요번 상승은 차원이 다르다고. 그러니까 이 반도체, 바이오, 전력설비, 조선, 로봇, 증권주까지도 싹 다 먹어야 된다라고 언제야 9월 10일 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오늘도 마찬가지로 자 어떻습니까? 마찬가지로 오늘 주도주 장세에서 계속 올라가는 건 무엇이다? 로봇이다. 그리고 또 올라가는 건 뭐다? 반도체다. 마찬가지로 반도체가 또 이렇게 가고 조선과 마찬가지로 원전은 좀 조정이 오는 겁니다. 그러다가도 어떻게 된다? 또 밟고 올라간다. 그러면 지금이 완벽한 기회의 찬스가 된다. 결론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니 마찬가지로 자 케이프, KSP, SK 오션 플랜트 완벽한 기회입니다. 이에 따라 오리엔탈 정공 마찬가지로 이것도 완벽한 기회야.
그리고 마찬가지로 자, 삼영엠텍도 완벽한 기회야. 지금 아주 그냥 대장주들만 싸그리 다 말씀드리는 겁니다. 1승도 마찬가지고 이러한 종목군들 자, 이제 내일장 또는 모레장에 완벽한 지지를 받고 올라가요. 그러면 그 지지 구간을 잘 파악해서 들어가시면 돼요. 그걸 칠봉이가 명확하게 우리 공부방에서 말씀드릴 거야. 행복한 투자 무조건 만들어 드릴 거예요. 그러니 문자로 숫자 3만 적어서 5017 9028번으로 숫자 3번만 딱 하나 보내주시면 우리 공부방 실시간으로 입장 가능한 링크 바로바로 보내드립니다. 구독자가 왜 많은지 직접 한번 경험을 해보세요. 100% 믿음과 정직 신뢰를 바탕으로 운영하는 무료 공부방이니까 빨리빨리 들어오셔가지고 행복한 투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HJ중공업을 필두로 마찬가지로 조선주, 그리고 기자재, 그리고 엔진주들까지도 완벽한 이 폭등하는 결과물을 만들어 드릴 거니까 무조건 칠봉이만 믿고 따라오시고, 지금 신규 매수하실 분들은 지금이 기회입니다. 기회. 기존에 매수하신 분들은 자, 더 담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돈이 없으시다 엉덩이 무겁게 그냥 가만히 끌고 가세요. 무조건 칠봉이가 이렇게 말씀드렸어. 그리고 아직까지도 구독과 좋아요, 마찬가지로 댓글에다가 폭등이라고 안 남겨주신 분들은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남겨주신 분들만이 성공 투자 하실 거야. 행복한 투자 하실 거야. 확실하게 믿음과 정직 신뢰를 바탕으로 칠봉이가 행복한 투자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감사합니다.